와, 칠 화 다들 보셨나요? 해결될 듯 하다가 결말이 나지 않은 채 끝나버렸습니다. 칠 화를 잠깐 살펴보면 임동현에게 도기가 시도 때도 없이 나타나 압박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조성욱 감독은 자꾸 엉뚱한 짓을 하는 임동현 때문에 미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혹시 모범택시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소개하고 갈게요. 모범택시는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억울한 피해자들을 위해서 베일에 쌓인 택시회사 무지개 운수와 우리의 히어로 도기가 대신 복수를 해주는 사적 복수 대행극입니다. 이번 시즌 삼은 통쾌함은 기본이고 스케일까지 더 커졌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박민호 군 실종 사건은요. 오 화에서부터 시작해서 내일 밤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되는 팔 화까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장 대표님의 가슴 아픈 첫 의뢰였던 오 기사님의 아들 실종 사건이었는데요. 십오 년 동안 미제로 남아있던 이 사건이 알고 보니 단순 실종이 아니라 배구부 내 승부 조작에 얽힌 끔찍한 살인사건이었다는 겁니다. 정도만 아셔도 오늘 리뷰 시청에 전혀 문제없을 겁니다. 박민호 군 실종 사건에 연루된 진관대학교 배구팀 친구였던 임동현과 조성욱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암튼 임동현은 자꾸 나타나는 도기 때문에 미칠 지경이고 조성욱 감독은 임동현 때문에 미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승부 조작을 도와주는 정현태 선수가 뜻대로 경기하지 않고 갑자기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하는 바람에 빡쳤습니다. 거기에 박민호 이름이 튀어나오고 경기장에서 박민호의 잔상을 보면서 반쯤 미쳐 돌아가고 급기야는 박민호를 묻어버린 바로 학교 뒷산 남의 묘 옆에 묻어버린 그곳으로 가서 삽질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정현태 선수는 갑자기 나타난 로렌조 김에이전트에게 스카우트를 당하기 위해 경기에 최선을 다하고 또 경기력을 보니까 실력도 있는 것 같아요. 칠 화 중간에 도기가 운전하는 차가 나오고 그 차가 뒤집어지고 불이 나는데 저는 조성욱 감독이 죽는다고 지난주에 추측을 했지만 이건 틀렸네요. 도기가 탄 차가 뒤집어진 거고 일부러 달리는 차에서 도기가 굴러 떨어졌는데 하나도 다치지 않은 것도 신통했습니다. 전사 출신이기에 웬만한 싸움에서는 쉽게 제압하는 도기, 달리는 차에서 떨어져도 다치지 않는 도기. 어쨌든 남자 주인공은 죽지 않는다. 우리의 도기는 죽지 않는다. 요건 분명한 거겠죠. 중간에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힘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팔 화 예고편 볼까요? 박민호가 길을 건너는데 웬 차가 다가갑니다. 아마도 십오 년 전 박민호 군을 교통사고로 살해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 뒷산에 묻었는데 이걸 주도한 사람이 바로 천광진입니다. 그럼 천광진은 누굴까요? 이 사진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오 년 전 사진 같죠? 임동현? 조성욱이 선수로 있는 사진이고 거기에 천광진이 선수복이 아니라 사복을 입고 있는데 이 정도면 코치 아니면 감독이었겠죠. 십오 년 전에도 승부 조작이 있었고 그걸 천광진이 주도하고 임동현과 조성국을 끌어들인 걸로 보이네요.
네, 그때 다시 알게 된 박민호 군을 살해하고 암매장한 걸로 보입니다. 너무 불쌍하네요. 승부조작 정말 무시무시한 범죄인데 살인까지 하다니요. 다음 나오는 영상에선 실내 낚시터가 나옵니다. 자, 이 실내 낚시터는 그냥 일반인이 낚시하는 곳이 아닌 것 같죠. 뭘 끌어올리는데 바로 시체인가 싶어서 보니 사람을 끌어올립니다. 지금 사람이 묶여서 협박당하는 모습일까요? 그러면 이 협박을 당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거 아시는 분 댓글 좀 부탁합니다. 앞머리 긴 것으로 보아 임동현으로 추측은 해봅니다만 확실하지는 않죠. 천광진이란 사람은 생각에 거침이 없고 위험한 인물이라고 나옵니다. 게다가 박민호 군의 아버지 박동수를 찾아가서 헛소리를 해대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박민호 시신은 경찰에 인계된 것 같은데 저 경찰차 모습은 과학수사대 차량인가요? 보통 사람이 죽었을 때 출동하는 경찰차로 알고 있는데 그 차를 교통사고로 가장하여 박민호 시신을 천광진이 빼돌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저 가방에 써있네요. 그리고 천광진은 이 모든 것에 훼방을 놓고 바짝 추격해오는 도기를 협박합니다. 폐교로 보이는 음, 학교로 불러들이는 것 같은데 마당에 잔디가 있는 걸 보니 관리하지 않은 학교 같고 교실이 텅텅 비어있는 학교 복도에서 미리 마중 나온 애들과 도기가 또 한판 붙습니다. 이번에도 일대다수를 상대해야 되는 상황인데 웬일로 도기가 밀립니다. 여기에 나타난 사람은 천광진인가요? 우리의 도기가 밀릴 리가 없는데 내일 방송되는 팔 화에서 부디 도기가 이곳을 무사히 빠져나오고 박민호 군의 죽음도 밝혀내고 그 범죄에 가담한 사람들을 전부 처벌할 수 있기를, 사이다 복수가 실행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제 의견이 틀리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예고편 리뷰 영상 끝나기 전에 추가로 심층 분석 한번 해보았습니다. 사실 드라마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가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단순히 개개인의 나쁜 놈들을 처벌하는 게 아니라 체육계 내에 발생하는 폭력과 승부조작이 지도자들이 모른 척 방관하는 사이에 어떻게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조직적이고 구조적인 부패로 이어질 수 있었는지를 보여줬어요. 체육계의 선배 폭력이나 군기 문화가 돈과 같은 경제적 범죄와 엮일 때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낳는지 그걸 아주 날카롭게 보여준 거죠. 드라마가 현실 사회를 비판하는 무게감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우리 도기의 복수 전술이 이번 사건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거 눈치채셨나요? 과거 시즌을 보면 시원하게 때려 부수거나 해킹하는 작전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도기는 로렌조 김이라는 고도의 에이전트 위장 전략으로 빌런들의 돈줄 약점을 공략했고요. 어, 무엇보다 유령의 귀환이라는 집 박민호 군의 환영을 보여주는 극단적인 심리 조작을 써서 가해자들의 내면을 완전히 박살내 버렸습니다. 와, 이러한 지능적 복수 방식을 무지개 운수가 복수 대행을 하면서도 가장 치명적인 타격을 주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는 걸 선언하는 것 같아요. 칠 화에서 무지개 팀은 십오 년 전 박민호 사건의 진실에 거의 도달했고 홍보 조작 시스템의 핵심 빌런들에게 경제적, 심리적으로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빌런들과 가짜 파트너십을 맺는 도기의 작전 덕분에 사건의 진짜 배후 실체가 드디어 드러나기 시작했잖아요.
에피소드의 결말을 보면 승부조작 브로커들과 가혹행위 가담자들이 공포와 혼란 속에 빠지며 파멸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팔 화는 칠 화에서 확보된 단서와 심리적 압박을 바탕으로 남아있는 빌런들에 대한 완전한 응징과 십오 년간 이어진 체육계 부패 시스템에 대한 최종적인 청산 과정을 다루며 사건을 통쾌하게 마무리 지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